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십삼 편 일 절부터 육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시편 십삼 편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야훼여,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야훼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하나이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야훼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아멘. 함께 읽은 시편 십삼 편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어느 때까지 기다려야 할까? 오늘 이와 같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어느 때까지 기다려야 할까? 어느 때까지 기다려야 할까? 사실 종종 청년들과 이야기를 하다 보면 이런 질문들을 맞이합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어느 때까지 기다려야 할까요? 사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오늘 우리는 기준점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전에 겪어본 적도 없었고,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 가운데 기준이 없다 보니까 여러분 뭘 어떻게 선택하고 어떻게 해야 할지를 우리가 혼돈 가운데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상황들에 대해서 우리가 언제까지 어떻게 기다려야 되는가라는 질문을 우리는 자연스럽게 더 많이 하게 되죠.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다시 시작한다고 하는 것은 구원의 감격과 기쁨 속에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런 구원의 감격과 기쁨 속에 언제까지 기다려야 할까요? 신앙의 첫 출발은 바로 기다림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 내 삶 가운데 주인으로 그분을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는 것, 그리고 그분이 내 안에 역사하기를 기다리는 것, 신앙은 기다림입니다. 끝없는 기다림, 때로는 우리를 지치게 하고 때로는 기다리는 동안 우리의 마음은 마치 타버리는 것 같고, 그래서 우리는 늘 기다릴 때마다 늘 생각합니다.
그렇게 기다려도 내가 원하는 때를 넘어가면 그 기다림은 실패와 좌절감은 우리가 맛보게 되기도 하죠. 그렇게 기다려도 내가 원하는 때를 지나버리면 때로는 아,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신가? 아니면 나는 정말 하나님이 그렇게 부르셨나? 나를 자녀 삼으셨나? 우리는 의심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기다려도 기다려도 우리가 응답이 없거나 때로는 오늘 우리 가운데 보이지 않는다면 오늘 이것이 맞는 길인가 스스로 자책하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려 사백 년이 넘도록 노예 생활이 벗어나기를 기다렸습니다. 출애굽기 이 장에 보면 모세가 태어날 때 나일강가에 그 갈대아 상자과 같이 마치고 구원을 베푸시죠. 그리고 그리고 그 이후부터 무려 팔십 년이 지나도록 이스라엘의 출애굽까지도 또 기다려야만 하는 시간이 흐르게 되어졌습니다. 신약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 어떤 분이 메시아로 오실지 나는 꼭 죽기 전에 한번 볼 것이라고 약속을 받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수십 년이 지나고 이제 죽을 날이 멀지 않은 파파 할아버지가 되었을 때 바로 이 시몬에게 그렇게 꿈에 그리던 바로 이 메시아 어린 아기 예수를 만나게 됩니다. 그때 그가 이런 감격스러운 고백을 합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이십구 절 이하에 드디어 주님께서 나를 평안히 놓아주시는구나. 드디어 내가 주님의 구원을 보았다. 일평생 동안 메시아를 기다리던 그가 마지막 주님의 얼굴을 보았을 때 그는 모든 것을 이제 끝이다라고, 그리고 본인의 구원을 받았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시편 십삼 편도 마치 꼭 하나님께서 숨어 계시는 것 같아요. 이 시편 기자가 얼마나 구구절절하게 고백을 하고 있는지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없습니다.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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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고통, 나의 문제에 대해 최소한 큰 문제라고 여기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은 멀리 계시는 것 같고 동떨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잊어버리신 것 같고 최소한 지금만큼은 나를 생각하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이 바로 이 시편 기자는 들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에 너희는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라고 하지만 여러분, 보이지 않고 확신이 들려지지 않으면 근심할 수밖에 없어요.
사랑하는 아내한테 당연히 사랑한다고 생각해서 사랑한다라는 말을 안 하죠. 대다수 남편분들이 그럴 거예요. 사랑하니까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표현을 안 해요. 근데 여러분, 표현이 들려지지 않고 내가 느낄 수 없다면 사람은 근심하게 되고 걱정하게 되고 염려하게 됩니다. 내가 보여지지 아니하고 내게 들려지지 않는다면, 더군다나 그 존재가 느껴지지 않는다면 걱정하기 마련이죠. 그 염려 가운데 거둘 수가 없습니다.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이러다 어떻게 될지, 나뿐 아니라 우리 가족은, 우리 회사는, 우리 교회 공동체는 어떻게 될지 걱정스러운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우리 일 절과 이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야훼여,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마치 하나님이 숨어 계시는 것처럼 우리의 기다림은 조바심과 초조함과 밀려오는 의심으로 뒤덮이죠. 하나님이 내가 원하는 곳에서 보이지 않을 때, 하나님이 내가 원하는 때에 보이지 않을 때, 우리의 기다림은 하나님이 또 내게 무엇인가를 더 요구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압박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형편과 우리의 상황을 잘 알고 계시다는 것에서 다시 출발해야만 합니다. 구원의 확신과 더불어서 하나님이 나를 살리시고 연약한 나의 삶을 붙드시며 나를 회복하신다고 하는 확신과 더불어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예비하시고 준비하신다고 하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도 만져지지 않아도 느낄 수는 없어도 아브라함과 이삭이 하나님께 예배하러 산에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에게 장막짐을 갖다가 큰 장작더미만 짊어지게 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러 가는 것이었습니다. 정상 다 달았을 때 이삭이 아버지께 묻습니다. 아버지, 장작더미는 있는데 예배드릴 번제물에 쓸 제물은 어디에 있을까요? 아브라함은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실 거예요. 오늘 우리들에게도 기다리지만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삶을 드라이빙하시고 핸들링하시고 우리 가는 길을 이끌어 가신다고 하는, 그리고 하나님께 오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믿음의 삶의 자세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잠언 삼 장 육 절은 말합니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그가 네 길을 지도하시리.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그분 앞에 우리가 기다리고 보이지 않아도, 그러나 그때와 그 모든 것을 알 수는 없지만, 그러나 이 모든 것조차도 주님께 맡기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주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숨어 계셔서 동떨어 계신 분이 아니시라 멀리서도 우리를 살펴보시고, 시편 십사 편 이 절에는 말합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두루 살펴보시며 나를 찾는 자가 누구인가를 우리 주님은 보신다고 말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부르짖어 기도하며 오늘도 이 예배 가운데 그리고 현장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성도들을 우리 주님은 여전히 살펴보시고 우리의 부르짖음과 우리의 간구 소리에 우리 주님은 귀 기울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어떤 고통이 온다 할지라도 어려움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주님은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래서 주님은 임마누엘로 여전히 우리 가운데 함께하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견디시고 그리고 우리의 고통 가운데 함께 겪으시고 그리고 함께 그 십자가의 능력 가운데 이기기를 원하시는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바로 다시 오늘 우리의 믿음의 원점으로 돌아가 보면 어쩌면 이 기다림은 우리에게 큰 축복이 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 기다림의 끝에 오는 결과가 아니라 이 기다림 자체가 우리 신앙의 길이요, 이것이 내게 축복이요 은혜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아까 우리 마지막 찬양에 불렀잖아요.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는. 보이지 아니하는 이 기다림 속에 지쳐가는 오늘 우리들 가운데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 절과 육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오 절과 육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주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주님의 사랑으로 다시 돌아가 이미 나는 그 십자가의 사랑을 입은 자요 지금도 그의 사랑을 입고 있고 그리고 그것을 붙잡고 놓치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당장 보이지 않는다고 들려지지 않는다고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고 여러분 그럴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축복이요 은혜임을 믿고 여전히 우리 삶의 시선과 우리 삶의 모든 방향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과 더불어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런 찬양 있잖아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오늘 우리에게 이와 같은 공간에서 예배하고 온라인으로나마 예배하고 그리고 보이지 않아도 여전히 우리 삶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이끌어가기를 원하시는 그분께 모든 것을 맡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신앙은 기다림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 기다림 동안 주님께서 함께 기다리시고 함께 오늘 우리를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겪으시고 함께 견디시고 함께 울고 함께 웃으시는 정말 우리 삶 가운데 참 귀한 동행이 있음을, 그리고 이 모든 것을 고백하며 주님께 맡기며 함께 나아가는 사랑하는 성도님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시간 가운데 참 견디는 것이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 가운데 오셔서 구원의 감격과 기쁨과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으로 여전히 우리와 동행하시고 임마누엘로 함께 하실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비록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 귀에는 들리지 않습니다. 여전히 오늘 삶 가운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사랑을 의지하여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성령이 오늘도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 가정과 그리고 이 민족과 우리 순복음 도봉교회 위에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주님과 더불어 동행하는 그 기쁨의 은혜가 우리 모든 삶 가운데 풍성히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죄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